구독! 눌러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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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사이드 점프를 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이드 점프 간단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사이드 점프를 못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사이드 점프를 할 때 머리를 부딪힙니다. 첫째, 옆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계단 위쪽에서 점프를 뛰시는데 계단 중간 부분에 살짝 아래에서 뛰셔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둘째, 바닥 계단을 급하게 지으려고 하면 바닥 계단이 밑에 지어지거나 오히려 지어진 바닥과 계단에 밀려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점프를 뛰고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바닥 계단을 지어주시면 됩니다. 셋째, 점프를 뛰는 순간에 위쪽 대각선을 바라보면서 뛰면 더 잘 됩니다. 뒤가 허전해서 맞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벽도 지으면서 바닥 계단을 지으시거나 바닥을 편집하고 벽을 먼저 세운 다음 뛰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강의 끝!